이거나 나 못 참아 죽여버릴 거야.
그래도 참아야지.
그래도 잘 설득해야지.
상관이 폭주할 때 인성과 식신은 브레이크가 됩니다. 도엄 선생께 들어보시죠.
사주통변과 도원입니다. 상관은 직설적이고 강한 기운입니다. 감정이 앞서고 말이 세고 질서를 싫어하죠. 이런 상관을 잘 다스리는 기운이 바로 인성과 식신입니다. 인성은 생각과 이성을 담당합니다. 상관이 불같이 치솟을 때 인성이 강한 사람은 한 번 더 생각하고 말을 삼킵니다. 그래서 다툼을 피해가고 관계를 지켜냅니다. 식신은 부드러운 표현과 창의적인 기운입니다. 같은 말이라도 식신이 강한 사람은 돌려 말하고 유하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상처를 주기보다 설득을 하게 되죠. 상관이 강하더라도 당신 사주에 인성이나 식신이 있다면 상관은 날카로운 칼이 아니라 훌륭한 연장처럼 쓰일 수 있습니다. 내 사주에 이 기운이 있는지는 일간을 중심으로 오행의 생극관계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 채널에서 차차 더 쉽게 설명하겠습니다.